사장님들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또 연속적인 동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자, 맞춤이고요. 실크 치마입니다. 실크 치마인데 고기 기름 얼룩이라든가 여러가지 묻어있죠 지금. 자, 한번 볼게요. 자, 기름 얼룩이죠. 이렇게 십자로 찍찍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보자. 자, 1차로 옐로우 리턴을 써서 기름기를 좀 제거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녹을 수도 있어요. 자, 가열. 실크에서는 가열해도 괜찮아요. 쓱 녹아버렸죠. 네. 실크에서 고기 기름 지울 때는 옐로우 리턴 가열이면 충분합니다. 자, 요건 넘어가고 요거는 물만 뿌려볼게요. 안 지워지네요. 자, 다시 옐로우 리턴. 요건 초음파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자, 끝났고요. 자, 워낙 다발성으로 있어서 찾아봐야 됩니다, 지금. 자, 어디 보자. 여기도 있다. 자, 요것도 옐로우 리턴 가열 한번 하겠습니다. 노란색으로 변했다 싶으면 실크에서는 그냥 가열해요, 바로. 자, 녹았죠? 자, 여기 있네. 자, 기름 하나, 둘, 요거 두 군데. 또 기름은 열이 들어가야 녹죠. 원래 그 양이온 계열 오염이라는 게 다 그 응고성이 있어요. 이제 굳어요. 예, 온도가 낮아지면 굳는단 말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뺄 때 온도가 들어가 줘야 되는 거죠. 수지 계열도 마찬가지예요. 온도가 떨어지면 굳고 온도가 높아지면은 녹기 시작해요. 자, 요건 뭔가? 요건 뭐 볼펜 같기도 하고요. 옐로우 리턴 또 갑니다. 가열. 자, 한번 초음파로 흔들어 주겠습니다. 잘 안 나가네요. 자, 안 나갔기 때문에 침투제 살짝. 지금 수분이 날아가고 굳었거든요. 다시 녹아요 또. 네. 침투제로 살살. 너무 오래 하면 탈색돼요. 실크 같은 거는 테스트 반드시 해보시고 하셔야 돼요, 침투제.
샥샥. 잔상은 침투제로 지웠어요. 그렇죠. 나갔죠. 자, 가볍게 가볍게 탁탁탁 탁탁탁 하고 다 지워버렸습니다. 자, 아이롱 따위에서 한번 모양 확인하고 올게요. 잠깐만요. 역시 안 보이던 게 아이롱 따위 위에서는 잘 보이네요. 자, 오점 발견. 네, 일단 그냥 물만 한번 싸보고, 네, 그냥 나갔네요. 이건 뭐 별거 아니었어요. 자, 이렇게 실크에서 옐로우 리턴 사용하는 법 배워봤습니다.